나는 아이템창 용형옥이 있다. 이러면 알캐고 오신 분들 이거 좀. 아, 없죠? 예. 용형옥 없죠? 예. 아, 좋다. 저런, 좋다, 좋다. 용형 너무 좋다. 아, 이분 가능성이 있습니다. 186. 예. 용형옥. 없나요? 없습니까? 아, 없나요? 지금 찾고 있는 것 같아, 지금. 하다 분명, 염라대왕 오늘 잡았는데? 아, 용형옥 어디 갔지? 상제했나? 지금 찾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조졌다! 이러면서 지금.
야, 너 거야, 이거?
지금, 예, 너무 힘들고요. 자, 다음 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용형옥. 자, 용형옥. 나는 알은 캐진 않았지만 청랑을 열심히 잡았다 라는 걸 어필하는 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말고 여기 있습니다. 말고 여기 있습니다. 별표 여기 있습니다. 자, 나는 아이템창에 용형옥이 있다. 거래주세요. 예, 보람 상제형님께서. 아, 없구요. 자, 5, 4, 3, 2, 1. 없구. 아, 오연자, 어쩌라고요. 예, 자, 별빛곰님. 자, 나는 용형옥이 있다. 용형옥, 와, 23개. 와! 오케이, 파괴승. 아! 아, 잠깐만. 빛곰님! 템창을 비워야죠! 빨리 비워오세요. 빨리! 이거 다음 분이 차마 용형옥 가지고 오시면은 땡입니다. 자, 아! 자, 과연, 아! 광문이 239님께서 받아갑니다. 예. 아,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준비성 있으신 분이 가져가는 겁니다. 예. 갸스끼네요. 아이템 창에, 나는 아이템 창에 십전대보탕이 있다. 거래주세요. 자, 십전대보탕. 자, 페랭이랑 연애 있습니다. 십전대보탕. 지금 연애 지금 가격이 제일 상승할 시기거든요. 자, 과연 십전대보탕을, 자, 과연, 아! 이게 있습니까? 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와, 뭐야. 녹용의 상점가를 말씀해주세요. 자, 거래 걸어서 녹용의 상점가입니다. 예, 녹용. 상제가 아니에요. 상점가. 아, 4원! 틀렸습니다. 자, 보성상제님. 자, 올려주세요. 아, 1,000원 아니고요. 녹용의 상점가. 취급말에서 파는 거 아니에요. 33원. 아, 너무 아쉬워요. 아, 10원 아닙니다. 캔들님. 33원. 아, 아닙니다. 나왔던 날이고.
32원, 아, 아닙니다. 용주님. 30원, 아, 아깝습니다. 예, 아깝습니다. 자, 과연, 자, 다크모카니, 아, 3원 맞았습니다. <laughs> 3원 맞았습니다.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아, 저 뭐였지? 포니테일 머리였죠? 아, 축하드립니다. 포니테일 머리까지.